저기 뭐, 저기 왜 길 막아놓고 있지? 저기, 저기, 저기 왜 길 막아놓고 있냐?
갔다가 왔다가.
아, 저거, 저거다. 저, 저 전철이 저 지하철, 뭐야, 지하철에 저 트램 돌아가는 트램이다, 여기가. 여기가 트럭, 돌아가는 트램이구나, 저게. 아, 여기 엊그저께 지나왔었는데, 아, 여기가. 내가 가면서 저쪽에서 가, 오면서 우리 지금 갔다가 다시 일로 와.
아, 이거 사면?
어제 여기서 사람들 많이 있었잖아. 저거, 거기 가려고 하네.
아, 또 사야 되는 거잖아.
어, 저, 저쪽에 줄 서 있는 것 같아.
음, 이게 얼마나 오래된 거야? 어,
사람 오면 사야 되니까. 여기에 두 명씩 서도 되는가 봐, 바깥에. 우리 바깥에 보는 데 앉을까?
그래, 그렇지. 어머, 직접 손으로 돌려.
아유. 손 돌리네, 이걸.
너무 웃겨. <laughs> 얼마나 걸린지 모르지만 계속 서 있기만 하면 불편하잖아. 앞에 다른 사람 앉아 있으면. 저 안에 몇 명이나 타나? 이게 중간중간 쉬고 내리고 하나 보다.
그런가 봐.
하긴 이거 교통, 교통수단이었으니까.
음.
People are still riding. I'm very shocked. Step inside the door, guys. Thank you.
생각보다 빠르네.
케이블카 박물관이야. 내려. 내려. 우와. 이걸로 돌리나 보다.
여기 타워, 마스터, 캘리포니아, 차이나, 뭐가 다른가 봐.
그렇네. 아니, 그 노선이 아까 가는 거 그거잖아.
이게 앞으로 가는 거하고 서는 거 이런 거 조정하는 건가 봐.
그림에는 뭐라고 써있는데? 이 케이블은 완전히 수동인가?
근데 이걸, 이걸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가 봐. 이 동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 이렇게 선이 있고, 이 선이 지금 바깥으로 가 있잖아.
음.
근데 이, 이게 지- 돌리면서 그, 그 케이블카나 뭐, 뭐, 이거 캘리포니아든 마술이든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가 봐.
이 케이블이, 이 케이블이 약 칠십오에서 이백오십 일 되면 그 교체해줘야 된대.
옛날에는 완전히 나무로 만들어져 있었네. 이게 비 오고 눈 오고 괜찮은가?
이거는 거의 마차 수준인데. 이거 다시 타고 롬바르드로 가자. 걸어가면 오래 걸려.
뭐라는 거야?
잘 모르겠어.
지금 안 타고 해야 돼. 몰라, 안 되잖아. Next tram에 next tram.
Next
내가 움직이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찍어봐.
다시 한번 보고 찍어봐. 얼마 걸리나?
이 사람이 그림맨이네. 정말로 저걸 당기네.
어, 저 아저씨 그 아저씨인데? 저 아저씨 우리가 내렸던 그 아저씨인데? 해야 되나 봐. 근데 승엽바닥에 그, 그게 다 못 알아듣는 것 같더라.
다 못 알아들어.
어.
왜냐면 그 순간에 중간에 어려운 단어들이 나와서 못 알아들어.
어, 저기 또 온다. 그럼 탈 수 있으려나?
또 안 태워줘?
아, 씨.
Two more.
Four more.
Three. Three, go in. There's a seat. Someone better take a seat.
어, 물론 했는데.
카운트를 하나 봐.
어.
롬바드스트리트 잘 봐. 아.